吃货天堂，
美食延边，美丽中国先到延边。
美丽中国，先到延边。
일전 장춘에서 열린 2025-2026 새 눈시즌 개를 소식 공개회 2차에서 우리 주는 환대 연변 8대 행동을 실시한다고 밝혔는데 행동에는 음식, 숙박, 출행, 관광, 쇼핑, 오락 제반 내용이 포함됩니다. 2024년의 인기 급상승에서부터 새 눈시즌의 도약을 위한 준비까지 연변은 착실한 봉사로 빙설 관광산업의 고품질 발전을 전력 추동하고 있습니다.
지난 한 해 우리 주에서 접대한 관광객은 도합 4,511만 명으로 전해 동기 대비 70% 장승하고 올린 관광 수입은 746억 원으로 전해 동기 대비 71% 장승했습니다. 다가오는 새 눈 시즌을 맞아 연변은 연변 만끽 행동을 내놓게 되는데 주제 노선 6갈래, 대표 제품 9가지, 인기 지표 30개로 풍부하고 다양한 빙설 제품 체계를 구축하게 됩니다. 즐거운 연변은 문화혁신에 중점을 두고 연변 특색 있는 새해맞이 전자음악축제, 무형문화재 깜짝 공연 등 문화공연 제품으로 관광객들이 가무의 고향 연변의 독특한 매력을 느낄 수 있도록 합니다. 맛과 멋의 연변은 브랜드 구축에 중점을 두고 연변 미식 지도를 제공해 미식 애호가들을 맛집으로 직행하도록 돕게 됩니다. 연길 해란강 음식관리유한회사는 1983년에 설립돼 지금까지 40년의 경영 역사를 가지고 있는 중식, 민족음식 등 여러 가지 음식을 일치화한 종합음식 경영 단위입니다. 회사는 규모화된 경영으로 자체적인 관리 모식을 형성하고 연변 특유의 음식 브랜드를 만들었습니다.
每天的菜品食材的采购单子必须要保证上午一遍，下午一遍，然后严格把控菜品的出品质量。那延边的美食比较多，咱家菜品推出了大小份儿区分，供游客有一些多样化的选择性。作为一个40年的老店儿，咱们家也有自己的工厂，然后也有一些延边的特色美食小菜，说有小的包装也可以。方便咱们去拿走，也是可以来带回家，也有好的一种伴手礼。
8대 행동 중 연변 원활 출행은 교통보장에 중점을 둡니다. 우리 주에서는 12월 말까지 연길에서 광주, 천진, 중경, 귀양 및 한국 부산 등 곳을 오가는 11갈래 국내외 항공 노선을 회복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운수 고봉 시간대에 운수력을 증가하고 도로교통 관리를 강화해 모든 관광객이 막힘없이 편안하게 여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연변에서의 즐거운 쇼핑은 소비에 중점을 두고 부번 연동 기제를 심화하며 풍경구, 호텔 등 시장 주체 및 교통 중추와 연동해 소비 촉진 정책을 내놓게 됩니다.
这个冬天，我们最大的心愿呢是让每位游客感受到温暖。我们定下一个原则，不能让任何一位游客带着寒意游览。园区内的每一个商户都为我们的游客提供免费的热水，成为温暖的补给站。我们的工作人员也会随身携带暖贴，随时送给需要的游客。
2024년 중국 조선족 민속원은 관광객 연 398만 명을 맞이했는데 새 눈 시즌에는 더 많은 관광객 흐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我们所做的一切，只是让游客感受到一段被尊重、被关怀的美好旅程。这份冰雪中的温情，便是我们能给您最大的宠爱。
11월 10일 우리 성은 1억 원어치의 빙설 소비권을 발급한다고 발표했는데 11월 하순부터 2026년 3월 말까지 발급될 예정입니다. 우리 주에서는 또 경내 여행사를 대상에 손님맞이 보조금 정책을 실시해 관광업계의 손님맞이 사기를 더욱 높이게 됩니다.
在我们滑雪产品设计当中呢，我们把滑雪产品呢做成了打包设计，满足所有的滑雪需求。客人只需要一键下单，就可以完成所有滑雪产品的配套以及服务了。今年我们所有旅游产品的设计呢，就遵从一个宗旨，就是把宠客基因呢刻在我们的产品里，刻在我们的服务细节里，让四面八方的游客来到延边呢，就有一种老朋友回家的感觉。
새 눈 시즌, 우리 주에서는 전방위적인 세심한 보장으로 팔방의 손님을 진심으로 초대합니다. 우리 주는 환대 연변 8대 행동을 착실하게 실시해 전과정 봉사 보장으로 연변 빙설 관광의 매력을 1층 돋보이게 하고 환대가 연변의 표식으로 되게 해 모든 관광객들이 연변을 마음에 품고 돌아가게 한다는 방침입니다. 2025년 길림성 동심합의 융합혁신 포부 리상 대학생 취업 창업 변강선도계획 가동식이 일전 연변대학에서 있었습니다. 길림성에 남아 취업 창업할 의향이 있는 성내 각 대학 여러 민족 졸업생 220명이 활동에 참가했습니다.
활동은 길림성 민족사무위원회, 공청단 길림성위원회와 연변대학에서 공동 주최했습니다. 활동은 중화민족 공동체의식 확고 수립을 주선으로 성내 각 대학의 취업 어려움을 겪고 있는 여러 민족 대학생들의 취업 창업에 조력하고 변강 지역 진흥 발전에 힘을 보태는 데 취지를 두었습니다. 연변대학 당위서기 두예가 축사에서 학교에서는 교실 수업, 과학연구 실천, 성과 전화의 일체화 인재 육성 사슬을 구축해 여러 민족 청년들을 위해 이론적 깊이와 실천 가치를 겸비한 학습 플랫폼을 마련해줘 청년들이 인재로 성장하는 데 조력하련다고 표했습니다. 가동식에서 공청단 길림성위원회 서기 리명이 계획 양성 캠프에 깃발을 수여했습니다. 길림성 민족사무위원회 주임 풍경충은 청년들에게 변강지역에 봉사하려는 신념을 굳건히 하고 혁신 정신을 견지하며 단결 분진의 힘을 결집하고 실제 행동으로 변강지역 건설에 힘을 기여하라고 격려했습니다.
현장 졸업생 대표들은 국가 흥변 부민 전략을 적극 실천하면서 배운 전문 지식을 변강 건설 추동의 실천 효능으로 전환시킬 것이라고 표했습니다.
我希望能学习新知识，提升实践能力，同时也渴望在优秀的各族青年交流过程中有所成长，共同为吉林发展贡献青春力量。
2025년 길림성 동심합의, 융합혁신, 포부리상 대학생 취업 창업 변강 선도 계획은 길림성 여러 민족 대학생들이 취업 창업 과정에서 직면한 실제 문제와 특수 요구에 초점을 맞춰 정밀 지원과 맞춤형 양성을 해 대학생들의 취업 경쟁력과 창업 능력을 힘써 제고하게 됩니다. 활동기간 주최 측에서는 학생들을 상대로 기능 양성과 견학 활동을 조직해 여러 민족 청년들의 취업 창업 능력을 1층 제고하게 됩니다. 또 일련의 실천 활동을 통해 여러 민족 청년들이 왕래, 교류, 융합 중에서 공감대를 모으게 함으로써 변강 지역 발전에 청춘 동력을 주입하게 됩니다. 주 문화라디오 텔레비전 방송 및 관광국에서 주최한 홍색 연변 견학 동행 연변주 홍색 견학 연결 추천 소개회가 일전 연길에서 개최됐습니다. 전주 각현시 문화 및 관광부문, 국유기업, 홍색 견학 장소, 여행사 및 견학기구 등 대표들이 한자리에 모여 홍색 유전자 전승을 토론하고 견학 발전의 새 청사진을 함께 그렸습니다.
추천 소개회에서 연길시 대흥촌, 도문시 국문풍경구, 돈화시 진한장 열사릉원, 룡정시 일본 연변 침략 주회증관, 화룡시 광동촌 등 7개 홍색 견학 장소 책임자들이 차례로 무대에 올라 각자의 홍색 관광 자원 및 홍색 견학 상품을 둘러싸고 추천 소개를 했습니다. 실천 경험 교류 순서에서 여행사 대표들이 다년간 견학 단체를 접대한 경험과 견학활동 접대 세부 사항을 공유했습니다. 기업 대표는 플랫폼 우세를 충분히 발휘해 민영기업과 손잡고 자원을 공유하며 홍색 장소, 여행사 및 견학기구를 연결해 자원과 노선을 활성화하고 브랜드를 빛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추천 소개회는 각 측을 위해 합작 교류의 교량을 건설했습니다. 향후 우리 주에서는 계속해 업계 역량을 모아 홍색 연변 브랜드를 1층 빛내 문화관광산업의 고품질 발전을 조력한다는 방침입니다. 금년에 안도현에서는 전민 건강체육시설 건설을 지속적으로 추진하고 운동 공간을 도시 환경에 융합시켜 주민들이 집 가까이에서 편리하고 다양한 운동을 할 수 있게 해 주민들의 행복 지수를 제고시켰습니다. 돈화시에서는 일전 집 매립 환원 작업 현장 회의를 열고 현지 참관, 현장 해설의 형식을 통해 집 처리와 흙토지 보호 사업을 추진하는 데 교류 학습 플랫폼을 구축했습니다.